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알아서 쇼쇼입니다.
네. 유씨님 오늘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시간인데 오늘 사실 앞에 설명한 PER, PER, 그리고 PBR, 그리고 ROE 이거의 마지막 총 종합 개념의 시간입니다.
네, 두 번째 시간. 네, 네, ROE. 마지막. 네, 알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겠네.
보통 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제가 미리 말씀인데 진짜 어렵습니다.
네,
근데 제가 저, 그래서 정말 단순하게 딱 두 페이지로 구성이었어요.
두 페이지.
네, 두 페이지. 진짜 그 단기 암성, 단기, 초단기 쉽게 빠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음,
그러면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건 뭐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PER 곱하기 알오이는 피비알이다.
PER 곱하기 알오이는 피비알이다.
이 결론이에요.
음,
말씀드릴게요. 자, PER는 앞에 그 개념 설명했듯이 시가총액을 당기순이익으로 나눈 거예요. 그리고 알오이는 당기순이익을 자기자본으로 나눈 거죠. 그러니까 알오이는 번 돈 중, 번, 그러니까 내 돈 중에 얼마 버냐. 내 돈 백억인데 십억 벌면 알오이가 십 퍼센트. 그게 이해됐죠.
네,
예, 이거 전 시간에 했던 거. 그리고 PER는 내가 백억을 벌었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이야. 그러면은 PER는 십이 돼요. 근데 이제 이거를 두 개를 곱하기를 한다. 수학, 그 옛날 중고등, 뭐 수학, 초등학교 때인가요? 그때 배웠던 PER 곱하기 알오이를 하면은 그 지금 분자의 당기순이익이랑 분모의 당기순이익이 사라지잖아요.
음, 네, 상세.
상계 처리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남는 게 분자는 자기 자본만 남고 분모는 시가총액만 남죠. 그럼 자기 자본분의 시가총액, 이게 바로 피비알이다.
PBR, 자기 자본분의 시가총액.
예. 예. 그쵸. 예시로, 그래서 PER가 오일 때 알오이가 십 퍼센트다. 그럼 피비알은 영 점 오입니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
포인트는 이 수치를 봤을 때 알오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옆에 있는 피비알도 높아져야 된다.
아,
왜냐하면은 PER가 동일하면 PER 곱하기 알오이는 피비알이니까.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은 제가 기본적으로는 알오이가 알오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그러니까 자기 자본, 자기 돈분에 같은 자기 돈 가지고 많이 벌면 벌수록 좋잖아요.
네, 네, 네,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피비알은 똑같은 시가총액이라고 하면 내가 가진 전체 돈이 많으면 좋은 거니까 피비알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잖아요.
네. 음,
그래서 알오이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데 피비알은 낮으면 또 낮을수록 좋아요. 근데 회사가 알오이가 높아지면은 피비알은 원래 높아져요. 주가 높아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업종들이 다 똑같이 피비알이 동일하게 형성되는 건 아니에요. 즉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성장성이 좋은 애들, 알오이가 높은 애들은 피비알도 높아요.
아,
네, 이건 당연시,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은 비싼 거는 비싼 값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알오이가 이제 급속도로 뭐 십 퍼센트, 십 퍼센트보다 이십 퍼센트 좋고 이십 퍼센트보다는 삼십 퍼센트 이렇게 돈을 많이 버는 게 좋겠죠.
네네.
예, 그러면은 걔네들은 PBR, 즉 여기 화면 보시면은 시가총액 그 가진 것보다 시가총액이 높게 형성이 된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 잠깐 볼게요.
네.
정말 우리 보수적으로 해서 피비알이랑 알오이가 어느 정도 수준이 적당하냐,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달라요. 다른데 그냥 제 기준이에요. 이거는 피비알이 일은 알오이가 십오 퍼센트 적당합니다.
네.
그리고 피비알이 이는 알오이가 한 이십 퍼센트인 게 적당하고, 피비알이 삼이고, 삼인 거는 알오이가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다. 이 말은 만약에 알오이가 십오 퍼센트인데 피비알이 영 점 오다, 사시라는 거예요.
네.
매수, 매수.
사야 된다.
예.
아, 매수.
왜냐면 적정가는 피비알이 일과 일이니까. 저려, 그러니까 이게 저평가됐다, 고평가됐다의 기준을 할 때 알오이, 알오이를 두고 알오이의 적정 내가 생각하는 피비알이 몇인데 PBR 지금 현재 주가가, 주가가 이 적정 피비알보다 낮으면은 매수, 높으면 매도를 하셔야 돼요.
음, 기준이 되는,
기준선. 예, 이 회사가 알오이가 이십 퍼센트인데 아 이러면 PBR 이 정도가 적당하지. 이런 아직 피비알이 막 뭐 일 점 삼이다. 그럼 매수를 한다. 이게 재무적 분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끝입니다.
어, 그, 어, 그 기준을 판단을 해서,
예, 재무적 분석에 합할 때, 예, 판단, 예. 이게 왜냐면 모든 회사들이 자산, 부채, 자본 규모가 다 다르잖아요.
네, 네,
업종도 다르죠. 알오이 다 다르죠. PBR 다르고 부채 비율 다르죠.
네.
가진 돈, 가진 돈, 빌린 돈 다 다르죠. 이걸 초단순 압축 한 개 개념이 알오이와 피비알이에요.
알오이, PBR, 네.
예, 알오이가 몇 프로일 때 저점 피비알이 몇이냐를 정해놓고 이 피비알이 현재 피비알보다 낮냐 높냐로 가지고 매수 매도 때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제가 권장 드리는 기준선 이중, 왜냐면 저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하는 편이거든요. 사실 알오이가 삼십 퍼센트면 피비알이 한 육으로 잡는 분들도 있어요.
네,
실제로 그렇게 되는 회사들도 많고, 하지만 저는 그 PBR 높은 걸 좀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약간 성장주 투자는 좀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가급적이면 보수적으로 처음 하신다면은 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
네. 음,
그래서 이 중에서 저 세 개 중에서 알오이 십오 퍼센트, 알오이 이십 퍼센트, 알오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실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데 그래서 비쌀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적정하게 공략하시는 거는 알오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대를 추천해요.
네. 음,
왜냐면 삼십 퍼센트대는 피비알이 이게 그만큼 높다는 거는 주가도 고평가를 그 높게 형성을 해요. 근데
네.
저게 계속 삼십 퍼센트 유지한다는 가정인데 사실 도-, 세상에 돈을 계속 번다는 가정이 없잖아요.
네.
좀 잘 되다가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경쟁자들이 들어오면은 수익성이 떨어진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알오이 삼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낮아, 낮아질 수가 있어요. 그럼 봐봐요.
네.
알오이 삼십 퍼센트가 십오 퍼센트 낮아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익이 바-, 이익은 반토막 났죠. 근데 피비알은 사-, 삼에서 지금 일로 내려가잖아요.
네.
주가는 삼분의 일 토막 납니다.
어,
이익 난 거보다 더 주가 빠질 수 있어요. 이익은 반토막 나면 주가는 그거보다 반토막 이상 날 수 있다. 그래서 알오이가 높은 애들이 빨리빨리 이익을 많이 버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를 때도 많이 벌지만은 내려갈 때도 크게 잃을 수 있습니다.
어, 조심해야겠네.
예. 그래서 그 수익성 좋은 애들이 이제 업황이 꺾일 것 같아 빨리 나와야 돼요.
음,
하지만 잘하신다고 하면은 그게 기회는 될 수 있겠죠.
네.
어, 오늘 사실 이제 설명은 다 끝났고요.
어,
출신이 좀 어때요? 주식 할 수 있겠어요?
더 공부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네.
예.
또, 예.
일단 계, 계좌부터 만드시고, <laughs> 예, 계좌부터 만드시고, 예.
계좌부터,
일단은 좋아하는, 그냥 관심 있는 기업 하나 해서 알오이가 몇인지, 피비알이 몇인지, 퍼가 몇인지 보시고, 아, 알오이가 몇이구나. 근데 얘가 피비알이 몇이네. 오늘 적정은 원래, 어, 예, 원래, 예, 원래 알오이가 십오 퍼센트인데, 어, 마통이 말하기로는 피비알 일이, 일 정도면 괜찮다고 했는데, 어, 얘는 피비알이 이네?
아, 그 기준을
하면은, 사실, 어, 어, 고평가네라고 또 생각하면서, 그러면 또 그걸 찾아요.
조금 위험하네.
왜, 왜 애는 이냐? 장점이 있을 거예요.
음,
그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흔히 얘기하는 주식시장에 도는 소문과 주식시장에 기사가 나오는 이런 걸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네, 기사도 있고, 테마로 하면 기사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십오 퍼센트지만은 내년에 이십 퍼센트, 내후년에 삼십 퍼센트 바뀔 애들도 있어요.
음.
이거의 기본 가정은 뭐 십오 퍼센트로 매년 똑같다는 가정하에 이걸 짰지만은, 이제 성장률이 여기서 늘어나는 애들은 당연히 피비알도 더 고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업황을 같이 봐주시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피비알보다 높은 애들은 높은 대로 이유가 찾다 보면 생기고, 낮으면 낮은 대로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애가 고평가 받는, 받는 이유 뭐 원, 투, 쓰리 뽑고, 저평가 받는 이유 원, 투, 쓰리 뽑고, 이렇게 이유를 좀 찾으면서 하면은 좀 재미도 있고 좀 주식하는데 도움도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 기본적 분석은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으로 이번 주 기본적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 여기, 여기 눌러주시고.